너 뭐 먹고 싶은 거 뭔데?
좋습니다. 저요? 저 아무것도 저 뭐야 다 좋습니다, 형님.
아니, 왜 말해봐, 아무거나.
형님 저 커리 좋아합니다. 커리.
커리, 알았어. 커리 좀 매콤한 거?
그쵸?
알았어, 매콤한 커리. 아, 알았어.
좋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탓할만도 잼형 서경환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시작하는 파일럿 프로그램 잼's 홈키친을 시작하는데 누구를 섭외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요즘 제일 만나는 동생이자 자동차 전문 유튜버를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섭외하는 건 뭐 그리 어렵지 않았어요. 야, 나와라 하니까 이제 끝났거든요. 섭외 완료된 상황에서 이보시우, 임시우를 초대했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반갑다.
<laughs> 자, 저는 자동차 유튜버 이보시우이자 쇼호스트 임시우입니다.
빨리 자기소개.
반갑습니다. 아까 살짝 오류가 좀 있었어요.
뭐야, 18,000명 아니에요?
16,800명입니다.
아니, 어차피 우리 요번에 촬영을 하면 언제 올라가지?
한 3주 뒤.
3주 뒤면 아마 17,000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이 친구가 진짜 장점이 뭐냐면 꾸준하게 계속 자동차 리뷰했고, 최근에는 이 자동차 리뷰 쪽에서는 일가견이 아직은 없다고.
아, 네. <laughs> 이제 만들어가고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삼가견 정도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좀 더 자신 있게 앞으로 어떤 유튜버가 되고 싶은지 자기소개하면서 좀 얘기하면 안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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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보니까 너무 16,000명이니까 너무 없어 보여가지고.
그러면 다시. 삐.
아니, 팔로워 숫자는 중요하잖아. 우리 몇 명인 줄 알아요?
몇 명이에요?
519명.
야, 맞네요.
<laughs>
여러분, 잠깐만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진짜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열심히 사는 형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사는 형이고 진짜 멋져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이제 잼's 홈키친 또 최근에 이제 음식 리뷰까지 시작이 됐거든. 초청까지 해가지고 뭔가 요리를 이왕이면 좀 고생한 사람들이니까 밥도 만들어주면서 대화 좀 하자.
오. 네. 오.
이런 취지로 잼's 홈키친이 이제 완성이 됐거든요.
너무 괜찮아요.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이번에 전화를 했더니 진짜 먹고 싶던 거 뭐 먹고 싶다 그랬지?
처음에 뭐 먹고 싶냐 해서 저는 뭐 사주는 줄 알고 <laughs> 저 아무나 괜찮아요.
아무거나 괜찮다. 아, 미안하니까.
예. 근데 형이 아, 먹고 싶은 거 말해. 근데 그게 배가 불러가지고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갈비찜이라고 말할 걸 그랬어요.
아, 갈비찜.
<laughs> 갈비찜 먹고 오늘 갑자기 갈비찜이 땡기더라고요.
자, 오늘의 잼's 홈키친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이제 유명한 갈비찜 전문 업체랑 같이 이제 제가 가져와서 이제 할 테니까요. 여러분 나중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오셜 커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오셜 카레인데 일단은 요렇게 해서 치킨 마크니, 그리고 티타 마살라, 새우 코르마, 자, 그리고 팔락 파니르, 그리고 비프 도피아자, 램 칠리 카다이, 이렇게 이제 저희 메인 메뉴가 있고, 그리고 rice 난 noodle.
아, 오케이. 아. 어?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시우 씨가 뭘 좋아할지 몰라 저희가 다 준비했어요. 여기에 뭐 백미, 강황.
현미밥, 플레인 난, 갈릭 난, 버터난, 갈릭 버터난, 우동면 파스타면 그 추가 토핑으로는 갈릭 플레이크, 닭다리살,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대파, 파슬리.
벌써 배불러요.
진짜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일단은 브랜드 얘기를 한번 듣고 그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좋아하는 거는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 다 얘기해도 돼. 왜냐면 우리가 이거 내돈내산이거든.
그 아비꼬. 아비꼬에서 그 마늘 후레이크랑 파 올려가지고 그냥 가장 기본 비프.
아비꼬. 근데 아비꼬가 왜 좋았어요? 이제 먹으면서도 카레가 뭔가 좀 칼칼한 느낌도 있고 매콤하고 달달한 느낌 있고
그쵸. 매콤한 맛도 있고. 그쵸. 그리고 뭔가 그냥 일반 오뚜기랑 좀 다르게.
뭔가 프리미엄급으로.
예, 뭔가 비싼 느낌도 나고 더 맛있고.
근데 저희도 이제 느끼는 게 카레 같은 거 제대로 이제 비싼 걸 먹다 보면 그 어떤 특유의 카레 맛도 나지만 좀 더 깊은 풍미가 느껴지잖아요.
그쵸.
그게 양파 때문인데 오늘 이제 그 시우한테 초대하려고 저희가 알아보고 또 구매한 상품은 바로 2008년부터 맛집으로 유명한 오샬 카레래요.
오샬카레요?
예, 안암동 있죠.
네, 알죠.
고대병원 있는데.
고대 쪽.
예, 안암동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안암역에서 그 바로 인근에 있는데, 근데 거기 이제 그 영국식 인도 커리 만드는 걸로 되게 유명하대요.
아. 사장님 인도 분이세요?
사장님은 한국 분이세요.
<laughs> 죄송해요.
자, 그래서 이 영국식 인도 커리고, 그리고 영국인들이 최초로 인도에 가서 맛을 본 후에 강렬한 맛과 향을 또 부드러우면서 진하게 또 그렇게 개량한 커리래요.
네.
근데 한국인이 하니까 좀 특색이 있죠.
음. 오늘 그럼 직접 만들어 주시는 건가요?
직접 만든 걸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좀 들어보시면 이게 물이 한 방울도 들어가지가 않고 양파에서 나온 수분만으로 해가지고 이 농도를 또 깊고 맛있게 만든다고 합니다.
예. 오.
뭐 그런 관심 없죠?
아. 예.
아무튼 관심 없을 것 같으니까 오케이.
맛있으면 됩니다, 그냥.
자, 그럼 이 중에서 고르고 싶은 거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메인 메뉴가 이제 6가지가 있잖아요.
예.
여기서 일단은 가장 인기가 많은 게 치킨 마크니.
치킨 마크니 무슨 맛인데요?
이거는 닭다리살이랑 토마토 크림 로제 커리. 티카 마살라. 이거는 닭다리살에 매콤한 토마토. 마살라 말라. <laughs> 마!
좋았어. 너무 좋았어.
네, 그리고 새우 꼬르마.
고로마씨.
네, 꼬르마.
어.
이게 영국식 인도 커리. 이제 팔락 파니르는 약간 건강한.
어. 아, 비건 같은 느낌인가요?
아, 예, 비건 같은 구운 채소 뭐 이런 거고.
시금치.
그러면 이 중에서 혹시 어떤 걸?
없다는 뜻이에요?
<laughs> 아니요. 다 아니, 야!
이건, 아니, 쏠보시?
이거 다, 아니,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아, 준비돼 있어요? 아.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제대로 양을 가져오려면 멀리서 가져와야 되잖아요.
예. 아, 야.
기간이 오래 걸렸어. 그럼 어떻게 팔락 파니르 이거 건강하게 먹고 그냥 다 죽었는데 혼자 오래 살 거예요? 아니, 진짜 원하는 대로 골라도 되는 거예요.
어디 보자.
아, 모르게, 야, 다 준비돼 있어.
6.5 hours later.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합시다.
티카 마살라.
티카 마살라.
아, 하나만 고를 줄 알았는데 다 골라, 아니, 얘가 다 골라가지고 이 친구가 이 갈릭 플레이크, 대파 후레이크 그리고 닭다리살도 또 구워놔야 돼요. 그리고 50g 준비가 돼 있고, 여기 이제 음료는 마운틴듀를 달라고 했으나 일단 맥주 먹으면 끝날 것 같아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세상이 진짜 좋아져가지고 사실은 이거 다 밀키트로 가능하거든.
네. 아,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 저희 내돈내산으로 한 거고 얘기하다 그냥 안 해도 돼요.
협업이 된 거예요?
대신에 이제 협업이 돼서 우리한테 들어오잖아요.
네.
이보시우도 간접 노출을 해줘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대신 돈은 받을 순 없어요.
오케이.
네.
야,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이제 그리고 저도 이제 같이 먹어야 되니까 치킨 마크니 이쪽에는 여기는 치킨 마크니를 좀.
맛있어요? 오, 되게 비주얼은 되게 된장 같은데요?
그쵸? 왜 우리 한국인한테 된장 같은 느낌이 인도 사람들한테는 커리인 거지. 근데 이게 그람수가 300g인데 꽤 많다.
오,
너무 많은데?
오.
네, 닭다리 거기 혹시 닭다리살 좀 주실 수 있어요?
아, 예. 오, 맛있게 잘 구워졌네요.
네. 그쵸.
이 커리에다가 그냥 토핑만 제가 만들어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정확해요. 그 토핑도 다 해서 이제 할 거고 지금 여기 치킨 구운 거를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원래 이렇게 무쳐 먹어야 돼.
그쵸. 양념이 잘 배야 되니까 또.
아, 근데 이거 맛있겠다.
오.
야, 근데 향이 달라. 진짜로. 진짜 맡아봐. 넣어서.
오!
달라, 달라, 달라.
토마토 향이랑 그 카레가 딱 섞여 있네.
그러니까.
아, 근데 두 분 어떻게 친해지게 되셨어요?
응. 저희는 서울대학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책을 제가 이만큼 들고 가다가 코너에 가다가 이렇게 저렇게 네,
저는 철학책. 아, 괜찮으세요? 아, 예, 제가 줄게요. 제가 줄게요. 어? 따라, 경환이 형!
따라라 야, 이거 친하게 지낼래요?
뭐야?
이렇게 하다 친해진 사이는 아니고요.
그랬으면 좋았겠다.
그렇죠.
아.
실제로 우리가 삼성 방송하다 친해졌잖아.
그쵸. 제가 삼성 쇼호스트로 있을 때 이제 경환이 형은 저의 우상이었죠. 라이브 커머스 1세대. 형이랑 또 방송이 딱 있다고 해서 기분 좋게 딱 갔는데 그때 데스티디. <laughs> 구독자는 500만이지만 형 다른 건 또 많잖아요.
하지만 구독자가 500명이죠.
제가 최근에 그 잼형 그 유튜브에 검색해봤는데 뉴스 채널에 나오던데 뭐 그 아주머니가 인터뷰하고.
예전에 KBS 뉴스에 나왔어.
네, 거기도 나오시고 신사임당 채널에도 나오고 대단하신 분입니다.
악플 네가 남겼냐?
아이디 5개 있어요.
아, 그래. 어쩐지 딱 5명이 남기고 끝났더라. 그래서 시우랑은 사실은 삼성 방송하면서 친해졌고 또 시우랑 또 친해진 계기가 또 생각하는 게 또 똑같아요. 맞아요. 사람들이랑 좀 친한 거 되게 좋아하고 일 열정적으로 하고 가족적이고 약간 이런 모습 때문에 좀 더 빨리 친해지지 않았나.
형이 진짜 주변 사람한테 다 퍼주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진짜 대단한 형입니다, 진짜.
아니, 너도. 야, 이 갈릭 대박이네.
야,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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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난, 난, 나나나나.
난, 나나나, 난, 난, 나나나나, 서.
보여드릴.
아, 은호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 아들.
생각보다 빨리 나와서 좀 당황스럽지만 형이 말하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애기가 있으면 진짜 지금까지 열지 않은 문이 있다. 그 문을 열고 딱 들어간 느낌이다. 이거는 애기 안 난 사람들은 절대 모른다고 하는데 이 말에 너무나도 공감이 됩니다. 그냥 딱 어딘지 모르는 문을 열었어. 근데 거기가 우주야 막. <laughs> 그래서 막 빨려 들어가요 막. 근데 행복해.
근데 생각보다 많이 졸립니다.
어?
많이 피곤해요. <laughs> 애 키우는 게 쉽지 않네요.
지금 애기가 그러면은 상태가 지금 뭐 당연히 뒤집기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죠.
네. 지금 이제 tummy time 잘하죠.
아, tummy time이에요?
애가 힘이 엄청 세요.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 잘해?
네, tummy time을 잘해가지고 오늘도 사진 찍으러 갔는데 애가 꼿꼿이 이러고 있더라고요.
사진 찍어서 안 울었어?
한 번도 안 울었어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야, 이왕 간 김에 그릇 좀 갖고 와.
이건가요?
좋아, 좋아, 좋아. 그 그릇 비싼 거다.
요거요? 오.
야, 깨지 마. 그럼 너도 깨질 거야.
살짝만 멀리서 잡아주십시오.
아, 맞아, 진짜.
아, 눈이 너무 커가지고.
내가 볼 애들 중에서 제일 예뻐. 우리 아들보다 태어났을 때보다 진짜 더 예뻐.
태명이 똘망이었는데 진짜 똘망똘망하게 잘 태어나가지고 아주. 이거를 지금 몇 분 만에 만든 거죠? 5분, 한 10분 만에 만들었나요?
강황밥도 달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넌 원하는 게 많았네요.
그렇죠.
네.
건강 진짜 잘 챙기거든요.
강황밥. 와, 노란 셔츠 입은
와, 난 입은 말 없는.
사람. 강황이 염증에도 좋고 붓게 좋은데 오늘 또 아침부터 힘들었다고 하니
야, 오, 예.
진짜 강황밥이에요. 이렇게 이걸 떠서 아예 선생님 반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일단 밥이랑 같이 한번 해서 먹어 드셔보세요 먼저.
반대로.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나중에도 초대해드릴게요.
좋습니다. 오, 일단 향은 너무 좋아요.
그래?
예.
강황밥도 진짜 맛있어.
오.
야, 존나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야, 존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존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아, 리액션이야.
닭고기 잘 맛있네.
진짜 맛있어.
잠깐만. 고기도 아주 이번에 잘 익었어요. 고기도 고기지만 소스가 맛있네. 소스가 어떻게 이 맛이 나지? 되게 좀 매콤한데 토마토 맛이 안 매콤한데 네. 이게 마크니까.
유튜브의 선배니까 어떻게 하면 좀 좋겠다 이런 가이드.
지금 탓할만도 영상 너무 좋아요. 근데 더 좋아지고 있고 퀄리티가 너무 높아지고 있는데, 근데 저도 처음에 영상 올리다가 터지다가 안 터지는 게 있었는데 안 터지는 거는 공통점이 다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관심이 없다. 사람들이 조금 더 관심이 있는 거를 하면 좋아요. 근데 그게 제일 참 난해한 말이기도 합니다. 지금 요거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사실 딱 이렇게 뾰족하지 않잖아요. 좀 그래가지고 그 구독자를 모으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꾸준히 올리다 보면 그 뾰족한 게 아니라 이 둥그스름한 거에서 더 많은 구독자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거 진짜 좋은 얘기다.
2년 해야 돼요, 정말. 꾸준히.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컨텐츠를 생각하고 맨날 똑같은 컨텐츠보다는 이렇게 새로운 컨텐츠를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금방 형이 저보다 빨리 성장할 것 같아요, 오히려.
밀키트인 거 보고 솔직히 실망을 했다, 안 했다?
솔직히?
솔직히 실망을 했다. 혹시 진짜 실제로 맛있었다. 따로 다시 사 먹을 의향이 있다. 마지막으로 다음에 또 경환님이 초대하면 올 의향이 있다.
<laughs> 일단은 탓할만도 채널 제가 항상 진짜 진심으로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형이 항상 저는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대박 나시고요. 같이 100만까지 갑시다, 형님. 포기하시지 말고 꾸준히 달려갑시다. 탓할만도 화이팅! 그러면 이제 인터뷰 끝났으니까 저 가면 되나요?
네네네.
아니 근데 양심적으로 설거지는 하고 하지.
테이크아웃 안 돼요 혹시 좀? 와이프 갖다 주고 싶어가지고.
그럼 돈을 내면 돼요. <laughs> 아무튼 또 와주시고.
오케이. 예. 이거라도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아 그래, 어떻게 여기 중에서 제일 비싼 걸 골랐네요.
무설탕 라시 요거트.
아무튼 가서 그거 진짜로.
비싼 거 잘합니다.
아, 그거 진짜 그 와이프한테 딱 그 얘기만 해요.
네. 뭐요?
출연료.
<laughs> 오늘 출연료 라시래. 마음에 듭니다.
바이.
나중에 한번 초대해 주세요. 갑니다.
잘 가요.
모노클 가야지.
바이.
어휴.
뭐 오늘 좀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재밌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괜찮을지 잘 몰라가지고 저희가 요새 뭐 밀키트 많이 리뷰하잖아요. 근데 주문했었는데 사실 만드는 게 간단해서 맛은 없겠죠. 근데 진짜 깊은 맛이 났습니다. 앞으로도 또 이렇게 초대를 해가지고 다음에 더 또 재밌고 유익한 시간, 맛있는 음식 한번 신경 쓰겠습니다. 오늘 이만한 게스트가 또 나올지 모르겠으나 게스트 한번 잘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 탓할만도 안녕. 장인님들 들어가세요.